비가맹하고 가맹의 콜수 차이. 콜은 사실 제가 볼 땐 비가맹이 훨씬 많이 떠요. 이걸 제가 왜 느꼈냐면 여러분들 한번 가스 충전소 가서 뭐 화장실이나 자판기 옆에서 잠깐 서 계셔 보세요. 그럼 이제 거기에 그 비가맹 형님들이 핸드폰 들고 콜 보고 계시거든요. 저는 가맹인데 저 콜 하나도 안 뜰 때 그 비가맹 콜들은 연신 떠댑니다. <laughs> 연신 카카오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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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떠요. 오늘은 8월 5일 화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7시 52분입니다. 오늘 시작이 조금 늦었어요. 이런저런 일을 좀 보느라고 평소보다 한 한두 시간 정도 좀 늦게 일을 시작하고 있고요. 일단 출근 먼저 하겠습니다. 오늘도 일단 목표는 12시간 <laughs> 이게 목표고요. 매출은 주어지는 대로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시킨 방향제가 로켓 배송으로 왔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나에 한 3,000원 정도 하고요. 일단 첫 번째 콜을 받았고요. 요거 방향제는 이렇게 열어서 요거 뒤에 고리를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뒤에 고리를 딸깍 <laughs> 이렇게 하면 열린 겁니다. 그래서 향기 최대한 높게 해놓고 교체. 그리고 썼던 건 반대편으로 이렇게 하면 이게 굉장히 좀 오래 가요. 한 보름이라고 해도 냄새가 완전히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한 보름 정도 있다가 은은하게 남아 있거든요. 그럼 이제 그때 냄새가 좀 약하다 싶으면 얘를 또 옮기고 새 거를 또 끼고 이런 식으로 쓰면 뭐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 네, 나쁘지 않고. 자, 이제 오늘 하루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서 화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유, 벨트. <laughs> 그럼 오늘 하루도 화이팅! 지금 손님이 콜을 아파트 단지 안으로 부르셔서 단지 안에 들어와 있는데 손님하고 지금 숨바꼭질하고 있습니다. <laughs> 손님을 못 찾겠어요. 여기 계신다. 네, 안녕하세요. 네, 내비대로 가드릴게요. 네. 여기 세워드릴까요?
네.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네. 네, 네 번째 운행 마쳤고요. 근무 시작한 지 1시간 정도 지났으니까 일단 오늘도 시간당 4개 정도 좋은 페이스로 출발은 했습니다. 지금 여기는 가경동인데 이쪽 가경동은 이 시간에 한번 들어오면 여기 못 벗어나요. <laughs> 개미지옥입니다. 계속 여기서 빙글빙글 <laughs> 돌아야 돼요. 가경동, 복대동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나쁘진 않은데 좀 질리잖아요. <laughs> 좀 새로운 곳 가보고 싶고. <laughs> 안 그러세요? 저는 약간 <laughs> 그렇던데. 지금 전 같은 경우는 이제 손님이 단지 안에서 콜을 부르셨잖아요. 근데 한 10m 정도만 걸어 나오시면 아파트 바로 정문이거든요. 도로변에. 우리 생각에는 그 정도는 좀 배려해주면 좋겠다 하는 생각 하잖아요. 잠시만요. 나이스. <laughs> 저 이제 서원구로 넘어갑니다. <laughs> 이제 그런 생각 하는데, 또 이제 요새 이제 시대가 많이 변해서 이제 완전히 문 앞 서비스잖아요. 내가 서 있는 곳, 있는 곳에까지 택시가 가서 원하는 곳까지 내려다 주는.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들이 택시 이용할 때 생각하면 좀 안 될 것 같아요. 예전에는 왜 저희들 택시 타려면 일부러 막 큰 길까지 걸어 나가서 이렇게 손 흔들어서 택시 잡고 <laughs> 막 그랬었잖아요. 큰 길을 안 나가면 택시가 없었으니까, 택시는 큰 길로만 다니니까 그게 당연한 거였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딱 내가 서 있는 위치에 좌표가 딱 찍히니까 이제 이 뭐라고 해야 되죠? 그냥 시대 흐름? 이게 바뀐 것 같아요. 그냥 택시라는 이 교통수단도 이제 트렌드가 바뀐 거죠. <laughs> 예전처럼 우리가 찾아다니면서 차를 잡는 게 아니고 손님이 딱 계신 위치까지 우리가 찾아가는 서비스. <laughs> 잠시만요. 또 손님이 또 안 계시네. 오늘 희한한 날이네요. 오늘 이렇게 손님들이 <laughs> 안 계시네. 큰일 났다. 여기 차 세워놓기도 지금 애매하거든요. 자세가 애매하게 지금 서 있어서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은데. 뒤에 차 오나? 빨리 오세요. <laughs> 어디 계시는 겁니까? 그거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손님이 호출하신 위치에 왔는데 손님이 안 계세요. 그러면 우리가 전화를 해보거나 연락을 취하잖아요. 근데 연락도 안 되세요. 그냥 노쇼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럴 때 콜을 취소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요거 참 누가 알려달라 그러셨거든요. 이럴 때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내비가 열려 있는 상태잖아요. 이 상태에서 자동 결제 버튼을 한번 누르세요. 그러면 다시 이렇게 첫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그럼 이 화면에서 여기 오른쪽 위에 보시면 손님 신고라는 게 있어요. 이 손님 신고를 누르시고 신고할까요? 이렇게 됐을 때 그냥 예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콜이 취소가 돼요. 그러니까 이 블루 같은 경우, 카카오 가맹인 경우에는 자동으로 배차가 수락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손님이 노쇼가 되거나 어떤 피치 못할 사정으로 운행을 못하게 될 경우, 예를 들어서 저는 이번 운행까지만 마치고 화장실을 급하게 갈라 그랬는데 콜을 끌 틈도 없이 콜이 먼저 들어와 버렸다. 그럴 경우에는 진짜 대참사잖아요. 그럴 때 이 손님 신고 이용해서 예 누르시면 자동 배차고 가맹이지만 기사도 이렇게 콜을 취소할 수 있다는 거, 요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큰일 났습니다. 이거 여기 차를 세우고 있을 수가 없는데 일단 통화를 해보고 한 바퀴 일단 돌아야 될 것 같아요.
승객에게 연결 중입니다.
손님이 그냥 끊어버렸어. <laughs> 다시 한 번 더.
안녕하세요.
아, 네, 호출 맞으시죠? 아, 네네. <laughs> 아, 거기 서 있을 수가 없어서 그리고 조금 내려왔어요. 여기 서원구 맞으세요?
처음 보여?
가시는 곳이 청남로.
서원구 근처, 네, 거기요.
예.
처음.
요거 내비대로 가드릴게요. 네.
그래, 내가 할게.
네, 지금 시간은 이제 10시 58분이고요. 우리 구독자님 질문 하나 좀 보고 갈게요. 문자로 질문을 주셨는데, 가맹 신청하신 지 2달 가까이 되셨는데 아직 연락이 없으시다고. 지금 비가맹으로 하고 계신데 평균적으로 가맹하고 비가맹 콜 차이가 많이 나는지 이런 게 좀 궁금하신가 봐요. 근데 이거 가맹 신청하셨는데 안 되시는 거 이제 개인 형님들 요거 순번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신청을 받아서 순번대로 이렇게 순차적으로 승인이 되는 것 같고, 이걸 제비뽑기식으로 이렇게 추첨을 하는 건지 선착순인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좀 몇 달씩 이렇게 걸리기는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지역마다 좀 차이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비가맹하고 가맹의 콜수 차이, 이거는 사실 뭐가 더 많다라고 얘기하기가 좀 힘들어요. 왜냐하면 가맹 같은 경우는 반경이 있거든요. 내 반경에서 아무리 멀어도 진짜 2, 3km, 정말 손님들이 막 너무 많아서 콜 소화가 정말 안 된다, 도저히 이거 마비 상태다, 이런 날에는 막 5km, 6km 이런 콜도 주긴 줍니다. 강제로. 야, 이거 네가 이거라도 가 이러고서는 이제 처리 안 되는 콜들, 멀리 있는 콜을 막 넣어주기는 하는데, 그렇지 않은 이상은 그 근방에 내가 있는 곳에 2, 3km, 3km도 멀어요. 2km 안쪽 콜들이 들어오거든요. 이제 그게 가맹의 최대 장점이기도 하죠. 이 픽업 거리가 짧다는 게. 대신에 단점은 뭐냐 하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콜이 뜨는, 콜 수요가 있는 지역 반경 2km 안에 내가 들어와 있어야 돼요. 만약에 내가 있는 곳 반경 2, 3km에 콜이 없다 그러면 콜이 들어오질 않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콜 수요가 있는 곳을 계속 찾아다니면서 좀 요령껏 이렇게 콜을 받아야 되고, 비가맹 같은 경우는 이 픽업 거리 제한이 제가 볼 때는 없는 것 같습니다. 어쩔 때는 8km, 9km, 10km 이런 픽업 거리 콜들이 들어오거든요. 근데 이제 비가맹의 장점은 그거죠. 보고 잡을 수 있다. 그러니까 픽업 거리가 멀거나 목적지가 마음에 안 들거나 이러면 내가 수락을 안 하면 돼요. 강제 배차가 아니기 때문에. 아, 강제 배차가 아니죠. 강제 수락. <laughs> 강제 수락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보고 잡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콜은 사실 제가 볼 땐 비가맹이 훨씬 많이 떠요. 가맹보다. 이 반경, 내가 있는 곳의 반경에 상관없이 콜이 뜨기 때문에 단지 픽업 거리가 멀거나 이런 애로사항이 있을 뿐이지, 이걸 제가 왜 느꼈냐 하면 여러분들 한번 가스 충전소 가서 화장실이나 자판기 옆에서 한번 이렇게 잠깐 서 계셔 보세요. 그럼 이제 거기에 그 비가맹 형님들이 핸드폰 들고 커피 마시면서 콜 보고 계시거든요. 저는 가맹인데 저 콜 하나도 안 뜰 때 그 비가맹 콜들은 연신 떠댑니다. <laughs> 연신 카카오톡, 카카오톡, 카카오톡 계속 떠요. 근데 이제 형님들이 보고, 아, 이건 픽업 거리가 멀어, 아, 이거 목적지가 마음에 안 들어, 이러면서 수락을 안 할 뿐이죠. 그래서 비가맹이신 분이 올수락을 하면 매출이 가맹보다 잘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 회사 계속 1등 하셨던 그 형님께서도 비가맹으로 일을 하셨죠. 비가맹이 올수락을 하면 천하무적이 됩니다. <laughs> 근데 이건 있어요. 비가맹이 올수락하기 힘든 이유, 솔직히 6km, 8km, 10km 이런 픽업 가기 쉽지 않잖아요. 근데 그런 것까지 다 올수락을 해버리면 당연히 비가맹이 더 콜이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도 평일에는 픽업 거리가 좀 있어도 들어오는 콜 다 올수락하는 게 이득 같아요. 왜냐면 콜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잠깐 출근 좀 하고 이야기할게요. 11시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지금부터 40% 슈퍼 할증입니다. <laughs> 뭐라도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비가맹의 경우 올수락, 평일에는 무조건 올수락, 픽업거리가 아무리 멀어도. 그리고 8km, 10km 이런 픽업거리를 올수락 해버렸다 그러면 가면서 기도를 하셔야죠. 아, 제발 취소시켜 달라고. <laughs> 아, 제발 취소되라 이러면서 그냥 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갔는데 거기 손님이 계시면 수행하면 되는 거고, 사실 어쩔 때는 평일에 그 8km, 10km짜리 콜도 아쉬울 때가 있습니다. <laughs> 1시간 공차로 도느니 그런 콜이라도 들어와 주면 이제 수행을 하다 보면 어쨌든 일이 끊어지지 않고 연결이 되니까 저는 그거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 비가맹의 최대 장점은 그거잖아요. 비 오는 날, 주말, 그 다음에 눈 오는 날, 이렇게 손님 많고 택시 부족한 날, 이런 날은 비가맹이 대장입니다. <laughs> 이렇게 리스트 쭉 보시고 맛있는 것만 드시면 돼요. <laughs> 장거리 아니면 가기 좋은 코스, 이런 것만 계속 골라 타시면 됩니다. 제가 그 비가맹 하셨던 형님하고 저하고 주말에 매출이, 제가 영업 잘 된다고 30만원, 35만원 찍을 때 그 형님은 40만원, 45만원을 찍으셨어요. 이게 이제 콜의 질의 차이거든요. 비가맹은 바쁜 날 그렇게 골라 잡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 이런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저는 여기 지금 차가 너무 많아서 여기 지금 봉명동이거든요. 근데 평일 이 시간 청주의 현재 모습입니다. <laughs> 빈택시 많죠? <laughs> 와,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laughs> 자, 저는 저의 아지트로 가겠습니다. <laughs> 지하상가. <laughs> 저는 줄대기를 하더라도 지하상가에 가서 하겠습니다. 그럼 남은 시간도 화이팅! 네, 다녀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9시 50분이고요. 오늘 최종 누적 정보는 259km, 13시간 58분, <laughs> 거의 14시간 영업했습니다. 요거는 제가 좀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최종 결과는 35회 영업에 31만 4천원입니다. 제가 오늘 14시간 정도 영업을 했는데 이거 일부러 이렇게 한 게 아니고 퇴근 시간 거의 다 됐는데 오창으로 들어가는 콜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오창 들어가서 빈차로 그냥 나오기가 너무 애매한 거예요. 그래서 어떡할까 막 고민을 하다가 마침 또 출근 시간하고 이게 딱 맞아 버렸죠. 그래서 또 오창 분들 출근 못 해가지고 막 발만 동동 굴르고 있는데 제가 도저히 빈차로 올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창 분들 출근 좀 시켜드리고 청주로 나오는 콜을 받아서 오려니까 이렇게 제 본의 아니게 근무 시간보다 2시간 정도 초과 근무를 하게 됐습니다. 형님들 요번에는 저한테 뭐라고 하지 마세요. <laughs> 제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닙니다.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오늘은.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무사히 영업을 잘 마쳤고요. 이렇게 늦게 나와서 8시 이렇게 일을 시작하게 되면 끝나는 시간이 출근 시간하고 맞아 버려 가지고 집에 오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6시 정도에는 일을 시작해야지 한 새벽 6시 이렇게 딱 끝나고 들어오는데, 오늘도 벌써 10시 다 되었기 때문에 분명히 또 늦게 나오게 될 거거든요. 근데 상황을 봐서 오늘은 조금 단축 근무를 하더라도 출근 시간 전에 일을 좀 마칠 수 있으면 좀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정말 많이 하셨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업 끝!